자, 이번엔 상대방 욕하게 만들기 미션과 아까 또 어사출도님이 500개 주시면서 구탈발 보여달라고 했던 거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아요. 일로와 씨. 일로와. 어어? 어어? 바보 바보. 내게 잡혔어! 내게 잡혔어! 야, 욕해라! 야, 욕해라! 오케이 오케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하하하! 호로로 욕을 하거라. 호로로로 욕해라. 에헤 춤춰 춤춰. 오로로 오로로 오로로로. 헤헤. 찍 찍 찍. 아하, 제발 제발 욕해줘. 나한테 욕 좀 해줘. 아하. 자, 드론 다 잡혔어요, 살리방님. 잡아봐, 다 잡아봐라, 다 잡아봐라. 아, 욕해주세요. 다 잡아봐라. 에헤, 주발 잡고 싶지로 호로로지로. 날아올라 날아올라. 욕을 안 한다고? 야, 욕을 안 한다고? 야, 욕을 안 하냐고. 후, 날아다니는데? 요거 날아다니는데 열받게? 호로로인데? 저글링 새끼야. 어. 아니 이걸 욕을 안 한다고요? <laughs> 아니 뭐야, 왜 착해? 이게 13승 4패 실력인가? 나 13승 4패야? 전적이 좋은 걸로 괜히 했나? 아, 일단 슬슬 상대방 욕할 거 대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타임 타임! 이거 욕이죠? 이거 욕이죠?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이 개새끼 씨발 그만하고 나가면 어떡해! 잠깐만요! 이거 욕이죠? 이거 욕이에요! 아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이거 욕인 거 아니에요? 욕이 아니에요? 부모님의 안부를. 아니 잠깐만요! 이거 욕이잖아! 아니 스타크래프트에서 이런 말을 할 리가 없잖아요! 아니 개새끼 씨발 무슨 말을 하고 한 거야!
DANIELH님 별풍선 한 개 좋잖냐. 부모님 안부를 걱정해주는 착한 사람.
아니 이거 아 잠깐만요! 아니 만수무강. <laughs> 와 이게 덕담이라고! 와!